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은혜를 통해서 하나님의 풍성하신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에 늘 함께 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스라엘의 역사를 우리가 성경에 기록된 메시지와 역사적인 사실을 근거로 살펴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대체적으로 대단히 작은 나라 그리고 약소국의 이러한 모습으로 성경에 역사적으로 자주 등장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 이스라엘의 근본부터 따져 살펴보면 사실 모든 고대 국가와 그리고 모든 나라의 형성이 끝나고 난 이후 창세기 11장에 기록되어져 있는 열강과 열국들이 나라를 건설하고 민족과 민족들이 경계를 삼아 결국 국가를 형성하고 난 이후 하나님은 아브라함이라고 하는 민족의 조상을 부르셔서 그를 이스라엘의 조상으로 삼으시고 그 아브라함의 가정으로부터 출애굽하기까지, 출애굽하여 가나안 땅에 정착하기까지 앞으로도 400년 이후에 지나서야 이스라엘 백성들은 국가적인 형태의 모습과 삶의 모습을 나타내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만큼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나라 자체의 출발 자체가 대단히 뒤늦게 출발되어졌을 뿐만 아니라 그 민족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또 다른 형태의 민족 형태의 이러한 부족 국가가 생성되기까지 대단히 오랜 시간과 기간이 걸쳐 있었기에 사실 대단히 후발주자로 출발했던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나라 자체가 쟁쟁한 나라들과 함께 어깨를 나란히 하고 그들과 경쟁력을 갖는 구조를 갖기 위해서는 부단한 노력과 그리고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은혜와 생명의 역사가 필요했던 것을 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늘 약소국가의 형태로 그리고 대단히 미약한 국가 형태를 지니고 있었기에 그래도 가장 강력한 군사력과 정치, 경제, 문화, 전성기를 누렸던 다윗 왕 때와 솔로몬 왕 때에 대한 추억과 회상이 그들에게 늘 동경의 대상으로 있었던 것을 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항상 주변의 나라들과 열강의 괴롭힘을 당하게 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의 대표적인 원수 나라를 우리가 살펴보면 성경에 등장하는 것처럼 아람이라고 하는 나라가 등장을 합니다. 지금의 아라비아 반도, 그 지역을 다스리고 있었던 전통적 부족 국가였던 아람이라고 하는 나라에게 끊임없이 괴롭힘을 당하고 끊임없이 침략전쟁을 당하는 이러한 역사적 사건이 있었고, 북왕국 이스라엘은 바로 이러한 아람의 침공에 의해서 대부분의 나라 전체의 많은 국토와 그리고 경제력을 상실해버리는 이러한 나라가 바로 아람이라고 하는 나라가 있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오히려 약했던 이스라엘은 멸망하지 않고 아람이라고 하는 나라가 먼저 멸망당하게 되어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자신들을 지켜주신다고 하는 분명한 신앙과 믿음의 고백이 있었음을 보게 됩니다. 그 이후에 아시리아라고 하는, 아수르라고 하는 강력한 나라가 등장을 해서 고대 근동 국가를 다 통일하게 됩니다. 그 당시 철기 문화로 무장되었던 이 아시리아는 역사적으로도 단 70년 만에 대제국을 건설하는 엄청난 나라의 등장과 함께 또다시 이스라엘의 위협이 될 수밖에 없는 이러한 나라로 등장하는 것을 봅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요나라고 하는 선지자 때에 성경에 기록된 메시지를 살펴보면 이미 원수 나라가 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과는 여러 형태의 모습으로 원수의 나라가 되어 있는 이 앗수르의 등장 역시도 이스라엘은 대단히 큰 위협과 어려움이 있었던 이러한 국가 형태, 이러한 모습을 성경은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위협이 있었던 앗수르라고 하는 나라도 결국 이스라엘보다 먼저 멸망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 또 이스라엘 백성들 역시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신다, 결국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셨다고 하는 그들의 간증이 되기도 하고 또한 역사적인 사실로 등장하게 됩니다. 이 앗수르를 멸망시켰던 아주 조그마한 부족 국가에 지나지 않았던 바벨론이라고 하는 나라가 이제 일어나게 되었는데, 바벨론은 북왕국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남유다마저도 아주 엄청난 이러한 재앙의 결과를 가져오는 이러한 나라가 됩니다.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 역시도 마음 한 구석에는 이런 마음이 있었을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실 것이다. 하나님이 또 우리를 지켜주실 것이며 하나님이 성전이 있는 이 예루살렘 성전이 존재하는 한 결단코 이스라엘 땅은 멸망당하지 않을 것이라고 하는 그들의 마음이 있었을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을 향한 신실한 믿음이었다고 한다면 하나님께서 틀림없이 바벨론으로부터도 그들을 지켜주시고 붙들어 주셨을 것입니다. 그러나 결국 예레미야에 기록되어져 있는 메시지처럼 예레미야 44장 1절에서 10절까지 그들이 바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멸망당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에 대해서 오늘 10절은 기록해 놓습니다. 오늘 예레미야서 44장 1절로부터 10절까지 기록된 메시지 가운데 10절에 기록된 메시지를 살펴보면 하나님께서 원수의 나라들이 크고 작은 원수의 나라들이 일어났음에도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하나님이 보호해 주셨지만 오늘 10절은 기록하기를 그들이 오늘까지 겸손하지 아니하며 두려워하지도 아니하고 내가 너희와 너의 조상들 앞에 세운 나의 율법과 나의 법규를 지켜 행하지 아니하였다. 이것이 바로 1절부터 9절까지 기록되어져 있는 이스라엘 남유다의 멸망에 대한 메시지를 한 절로 하나님께서 기록해 놓으신 것입니다. 첫 번째 무엇이었습니까? 어제도 우리가 말씀을 통해 보았듯이 교만한 자들이 일어났고 여전히 하나님 앞에 겸비하지 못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있었음을 봅니다. 그래서 오늘 10절에 기록된 대로 겸손하지 아니하였다라고 말합니다. 하나님 앞에 마음을 드리고 하나님께 자신의 삶을 드리지 못한 이러한 교만한 마음들이 나라가 멸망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았다, 경배하지 않았다, 경외하지 않았다, 하나님의 말씀의 징계와 경고를 무시했다고 하는 이러한 결과가 오늘 본문 가운데 기록됩니다. 마지막으로 또 본문은 무엇이라고 말씀합니까? 10절에 기록된 대로 너희와 너의 조상들 앞에 세운 나의 율법과 하나님의 말씀을 저버렸다는 것입니다. 세 가지 이유. 이것은 예레미야 시대뿐만 아니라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도 우리가 멸망당할 수 있는 하나님의 심판과 하나님의 징계를 받을 수 있는 너무나도 중요한 이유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 겸손한 것, 그리고 하나님의 징계와 심판을 두려워하는 것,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우리가 인식하고 살아내는 것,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여 삶을 살아내는 것.
우리는 코로나 바이러스 시대 하나님이 마지막 계시록에 기록된 징계와 심판이 이것으로 이루어진다고 생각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어쩌면 이러한 어려움들과 환경들을 하나님 허락하신 것 역시도 우리의 교만한 마음을 꺾으시고 우리의 하나님 앞에 높아진 마음들, 죄악된 모습들이 낮아지고 겸비해지는 시간들로 우리가 삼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경외하고 두려워하는 마음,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율법과 또 복음, 또 복음과 하나님의 말씀대로 우리의 삶의 자리를 신실하게 살아내는 것, 이것이 이 시대에 우리가 살아내야 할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겸손하여 오늘 또한 주님의 은혜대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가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